찔러! 네. 아, 못 받아.
가자. 그치.
아, 생각보다 덜 가네.
아우, 좀 멀리 가네. 음.
아, 왜 안 들어가.
아, 이거 그거지?
밥에 달려! 아, 아쉽다. 한 골쯤이야, 그치?
한 골쯤에 지금 늘어나게 생겼는데.
<laughs>
헛소리 하고 있네, 또.
<laughs>
헛소리 전문가, 씨.
뭐야?
어? 뭐야,
오. 어, 슛! 슛!
어, 뭐야?
아!
패스가 너무 셌어.
<laughs>
어, 위험했다, 위험했어.
튕겼어.
길게 가자, 길게.
패스!
아, 다 음바페야.
자, 알아서 받아.
무조건 음바페야, 여기는. 마고 음바페야, 무조건.
좋아. 아,
아래.
좋아.
야,
앞에, 앞에. 나이스.
개사기다, 진짜. <laughs> 똑같은 팀이구나, 참.
천천히, 천천히.
툭.
슛! 아,
그렇지.
아, 위치.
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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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슛! 아, 이 <laughs> 지금 뭐하니? <laughs> 아, 나 이거.
아, 미안해.
가자.
뒤로 빼, 그냥.
앞에 있다. 그렇지. 어, 야, 야, 야. <laughs> 저 뭐야.
폭주하는데? 음바페가?
이상하네. 내가 <laughs> 왜 그런 게 아니야, 이거.
무조건 저기야, 저기, 저기. 아, 길게 해야 돼.
음바페야?
응, 그렇지. 달려. 슛 때려. 혼자 알아서 해.
아이고, 잘못 눌렀다.
가자. 나이스. 음바페다야!
어쩌고, 씨.
어. 어?
어, 내 공이었어!
아. 뭐야, 바뀌었어. 어떻게 된 거야, 이거.
야, 여기 얘를 계속 끌어올려, 그냥. 패스를 하지 말고. 패, 패스를 하지 말고, 상원아. 걔로 빌드업을 해야 돼.
어, 야, 야.
야, 야, 야. 나를 치면, 야.
아.
카드만 아니면 되는데.
타이밍 죽이는데.
다 너에게 오셨냐?
음.
<laughs> 가자.
아이고. 잘했어.
그치.
어, 좋았어.
어림없지.
아, 이거 잡는 게 안 되냐?
잘했어, 잘했어.
아, 치고 갈 거야. 또 그새 또 언제 또 카드 수집했어? <laughs>
<laughs> 나 아니야! 야, 이, 옐로 카드지? 저 레드 카드 아니지?
왔다.
우와!
아, 야, 이거.
오!
야, 이거 아깝다.
오! 야, 이거 우리 너무 농락당하는데?
응?
에, 다시 시작한 거 아니야.
야, 야, 야.
나랑 수랑이가 예전 많이 마- 해봐가지고 사실 좀만 시간 지나면 더 위험해질 텐데.
야,
우리 둘이 맨날 했어, 같이. 같은 팀에서.
그러니까 이게 합, 합을 계속 맞추니까 내가 봤을 때 이거 지금 처음이라 그렇지 이거 익숙해지면은 엄청 위험할 텐데. 아, 아깝다.
아, 왜 이렇게 골운이 없냐?
헛소리 하지 마.
<laughs> 소리가 진짜야.
<laughs> 오늘 난 골운이 없다.
아까부터 헛소리
아,
그러게 타이밍 뭔가 안 맞아. 아, 근데 그것도 내가 봤을 때는 어, 그러니까 이 감을 찾아야 돼.
익숙하지가 않아서 그래.
아이고. 너무.
어, 잠깐.
내가 통곡의 벽이요, 원래.
저 가자. 어, 아, 왜 그런 패스 아니야.
아, 패스 어디다 줘? 저로 뛰고 있는데. 아.
그 내가 그렇게 준 게 아니야.
아, 위치 잘 막았어. 역시 난 천재야. 씨, 동네 축구 같아. <laughs> 상아, 똑바로 하자.
아이고. 일로, 공을 일로 줘야지.
없어.
아.
뭐 우리가 반칙이야?
어, 밀었어.
더 차네.
미안하다.
약간 허약해서 밀리잖아.
미안하다. 상하시험 너 플레이 상하시험 플레이했어. 오!
줄라탄이야? <laughs>
아니?
이제 카바니지.
잠깐만, 어, 카바니야.
아, 역시 카바니가 카바니가 그래도 기본 실력은 있으니까.
카바니 좋다. 아, 카바니 좋은데? 야, 근데 왜 이렇게 빨리 가냐? 시간이.
그러게. 야, 진짜 정신없었다.
응.
탕탕탕탕.
근데 이게 더 짧은 것 같은데? 설정 시간이?
시간? 어, 시간 원래 처음 정하는 건데 짧은가?
어. 둘이서 일 대일 하는 것보단 좀 짧은 것 같은데?
아, 그럼 설정이 그 바, 그 그건 거구나.
천천히.
개별 설정인가 봐.
음. 하긴 맞아. 그 모드 자체가 다르니까.
어.
아, 옵사이드다.
야, 이거는 대놓고 없어야.
미안하다. 타이밍이
아니, 축구 규칙을 모르고 하는 거 아니야, 지금?
아, 씨. 뒤질래?
<laughs>
혼자 열심히 뛰고 있어.
야, 우리 이기면 돼. 이기면 아무것도 필요 없어.
그래, 이기고 나서 얘기해.
야, 알았어.
<laughs> 아까 주인 네가 하는 얘기 아니야.
와, 태클이 뭐 겁나 세구만, 여기.
가자. 일단 주고.
스탠딩 태클을 잘해야지, 스탠딩 태클을.
아우.
슬라이딩보다는.
뭐, 할 말씀해.
우와. 얘 이제 저기서 분열되겠는데?
이거, 씨, 패스를 어디로, 어?
어, 어, 뭐야.
아,
더럽네.
미안하다, 상아. 너처럼 했다.
뭐?
<laughs>
근데 옛날에 이거 하면 항상 하는 말이지.
짧게 줘, 짧게.
툭 치니까 윽하고 쓰러졌다고. <laughs>
어? 아, 아깝다. 가자.
야, 상원아.
왔다. 왔어.
상원아, 똑바로 하자고, 우리. 아,
아, 역시. 아, 이거 이제 생각보다 점수가 안 나네. <laughs> 어? 전화. <laughs>
<laughs> 계산을.
상원아, 앞으로 패스를 해. 밖으로 나가게 하지 말고, 알았지?
자! 가자. 그렇지!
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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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그렇지. 때려! 야, 안 들어갔어. <laughs>
<laughs> 뒤에, 뒤에 봉점 맞추는데?
야, 야, 되게 여유있게 차게. 야, 나,
쭉 차게, 아, 세게 차, 세게!
나한테 물어보지 마. 쟤한테 물어봐.
아, 나 물어보고 싶다, 진짜.
나한테 물어보지 말라고 쟤한테 물어봐.
말이 안 통해가지고 지금.
에이.
오케이. 아, 미안.
아, 뭐해.
잘못 눌렀어, 잘못 눌렀어.
그냥 까!
야!
빵!
우리 다시 경기하면 안 될까?
다시 할래?
<laughs>
아, 나 어차피 이거 녹음도 안 했었는데, 녹화 안 했어. 다시 할래? 난, 난 그게 나, 나을 수도 있어.
지금 칠 대 영 하려고 그러는 거야, 얘.
아, 실제, 아니, 아니라.
아, 그런 거야?
<laughs>
아까 시작을 녹화를 안 해가지고.
음.
처음부터 했어야 되는데. 때려. 그렇지. 야, 이거 갖다 대면 골이야. <laughs> 어? 제시합해? 이거 그냥 이거. 난 녹화 때마다 제시합을 하고 싶긴 한데. 뭐 이것도 나쁘진 않지만.
짧게, 짧게.
뭘 봐?
아, 어디다 줘, 공을.
그렇지. 아, 세상에.
아,
자, 이렇게 짧게, 짧게 줘, 짧게.
백으로 패스하니까 안 되네.
아, 자세가 확 흐트러져서 그런가.
아, 건드렸네.
아, 아, 길게 할 거야. 아, 짧게 해가지고.
음 앞에 달려! 미안해.
보고 줘야지, 뭘 하려.
알았어.
오케이. 아유, 저 잡았다.
그렇지, 그렇지. 끊고.
아.
아이고, 이런.
아, 아깝다.
아, 좋아, 좋아.
아.
아, 그거 걸렸으면 딱인데.
야, <laughs> 상환아! 공 주지 마!
어, 아, 못 잡았어. 오, 야, 대박.
왜? 까야지, 바로!
아, 눌렀어. 아, 눌렀는데 안 먹힐 거야.
<laughs> 아, 킬패스인데.
아, 눌렀어.
아.
빠세.
아씨.
맞다. 아.
오케이. 우와.
공 어딨어?
저기 있어.
공이 사라졌어.
찔러!
파울이야? 어.
아니지, 왜 파울이야?
아니지.
깔끔하게 했구만.
아, 깜짝이야.
클린 태클인데 왜 그래?
아, 순간, 순간 집중을 못했다.
상환아, 정확하게.
졸리지?
카르디, 통.
아, 뭐야!
야, 이거, 야, 이거 너무 어떡해!
아! <laughs> 저한테 물어봐줘.
<laughs> 아, 말, 말이 안 통해, 이제.
<laughs> 저게 최선이냐고.
들어가야지.
짧게, 짧게, 짧게 가자. 슛! 슛!
아이고, 아, 나 간 줄 알았다.
어디다 패스해?
아, 달려 들어간 줄 알았어.
아, 자꾸 왜 그래?
잘못 봤어, 잘못 봤어.
아, 앞에서 죽인다. 주지 마.
좋아.
야, 몇 대 몇이냐?
몇 대 몇이냐? 사 대 영이냐?
사 대 영이야?
오, 다 살아.
어,
오이씨.
가자.
야, 큰일 났다, 이거.
오.
돌려, 돌려, 돌려. 어? 통과네?
뭐야, 이거?
돌파야?
어?
아, 까라고!
<laughs> 아니, 난 네가 올 줄 알았지.
아! 어떻게 가!
아니, 네가 오길래 안 달려오냐?
<laughs> 아니, 달려가고 있었어!
이러고 오면, 그래, 아니, 그러니까 오면, 아니, 오면 주려고 했는데 안 와.
안 가! <laughs> 아, 갈라 그랬는데 안 가!
<laughs> 어, 앞으로, 앞으로, 앞으로.
원래 저거 엄청 빨리 달려갔어야 되는데.
그러니까 원래 달려가야 되는데.
전력 질주를 안 해. 아, 나 니가 깔 줄 알았는데, 날 줘. <laughs>
야, 우리는 음바페가 있는 거냐, 없는 거냐?
아까 뺀 거 아니었어?
<laughs> 음바페 잘 못 쓰네. <laughs>
나 아까 뺀 줄 알았지?
음바페 뺄 리가 없지.
그래, 상환이가 넣겠지.
아니, 뺐을 리가 없지. 걔 뭐, 이카르디, 이카르디 대신 음바페 넣지 않았어?
이카르디 여기 있잖아.
너 두 번 달렸다.
음바페, 그, 카바니 바뀐 거 아니야?
<laughs> 아, 진짜?
아, 그래?
아니, 아까 이카르디 있었는데 방금? 이카르디가 깐잖아.
이카르디였어?
어, 방금 이카르디가 깠는데?
응.
음바페 뺀 거?
음바페를 빼? 내가 설마.
그럴 수 있어.
음바페 저기 있잖아, 우리.
있냐?
뒤에 음바페야?
어. 그거 한번 줘봐. <laughs> 자,
<laughs> 정규 줬어.
그럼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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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, 잠깐만. 그럼 전술 한번 보자.
있네.
음바페 이카르디 다 있네.
이카르디 있네. 카바니를 뒤에 봤구나.
아, 카바니를, 아, 미들로 넣네.
네임? 아, 디마리아 뺐겠네.
음, 그냥 하자.
슈테라 니가.
어, 어, 씨, 잘 막아.
센터링.
어, 뭐 절로 가?
내가 한 판 더 해보자.
제시야?
응. 상환아 이제.
정규 노구네.